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 눈을 뜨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드셨습니까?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 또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오늘도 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 어떻게 다 할까? 아니면 몸이 여기저기 아픈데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그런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어려운 일들이 많아질수록 아침에 눈 뜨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믿음의 가족들이여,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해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뜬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지, 그것이 얼마나 큰 감사의 이유가 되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눈 뜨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일인가? 그냥 자연스러운 일 아닌가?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건강하게 눈을 뜨는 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네 가지 중요한 진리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매일 아침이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라는 것이고, 둘째는 생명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새로운 하루가 새로운 기회라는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감사의 마음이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 진리가 여러분의 매일 아침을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하는 축복된 시간으로 바꾸어 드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첫 번째로 매일 아침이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라는 진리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이 말씀이 기록된 배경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성전은 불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모든 것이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신 것 같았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고백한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새롭다는 히브리어 단어는 하다쉬인데 이는 완전히 새로운 것, 이전에 없던 것을 의미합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자비가 완전히 새롭게 임한다는 뜻입니다. 어제의 실패나 좌절, 죄나 허물들이 오늘 아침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 앞에서는 완전히 씻겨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진리입니다. 우리가 어제 어떤 잘못을 했든지, 어떤 실수를 했든지, 어떤 아픈 일을 겪었든지 상관없이 오늘 아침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에서도 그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릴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제 밤이 힘들고 어두웠을지라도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의 기쁨이 새롭게 찾아온다는 약속입니다. 한 성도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젊은 시절에 많은 실수를 하셨습니다. 술과 도박에 빠져서 가정을 거의 파탄 직전까지 몰고 갔습니다. 아내와 자녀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고 자신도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 나오게 되면서 이 말씀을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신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날부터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 말씀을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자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의 실패를 용서해 주시고 오늘 새롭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매일 하면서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술을 끊었고 도박도 끊었습니다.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교회에서 중직을 맡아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고 가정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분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매일 아침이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어제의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 안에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축복된 날입니다. 두 번째로 생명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종종 생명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숨을 쉬고 심장이 뛰고 눈을 뜨고 움직이는 것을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생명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직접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욥기 삼십삼 장 사 절에서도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주신 선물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호흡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매일 아침 눈을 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을 선물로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연약하고 불확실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매일 아침 건강하게 눈을 뜨는 것이 더욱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제가 아는 또 다른 성도님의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몇 년 전에 심장마비로 쓰러지셔서 생사를 오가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가족들이 마지막 인사를 준비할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으로 회복되셨습니다. 그 경험 이후로 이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그저 하루의 시작일 뿐이었는데, 이제는 매일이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생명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생명을 잃을 뻔한 경험을 해보니까 매일 아침 눈 뜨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게 되었어요. 이제는 하루하루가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시는 보너스 같은 시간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건강하게 눈을 뜨고 숨을 쉬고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매일의 생명의 선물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에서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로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오늘이라는 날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여, 내일 아침 눈을 뜨실 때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선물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에 대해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새로운 하루가 새로운 기회라는 진리입니다. 매일 아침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한 기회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시편 오 편 삼 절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매일 아침은 하나님과의 새로운 만남의 시간입니다. 어제보다 더 깊이, 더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둘째는 새롭게 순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오늘은 새로운 순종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셋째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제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오늘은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섬기지 못했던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넷째는 꿈과 비전을 이룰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은 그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제 실패했다 할지라도 오늘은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섯째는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시편 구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지극히 높으신 이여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니이다라고 했습니다. 매일 아침은 하나님께 새로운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제가 만난 한 할머니 성도님은 올해 여든다섯 세이신데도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 여쭤보니까 이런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 나이까지 살 줄 누가 알았겠어요. 매일 아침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보너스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낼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과 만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읽고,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얼마나 남았을지 모르니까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있어요. 정말 감동적인 고백이었습니다. 매일 아침을 새로운 기회로 여기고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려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다른 성도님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그날 할 수 있는 선한 일 한 가지를 계획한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안부 전화를 드리거나 이웃을 도와드리거나 어려운 사람을 위해 기도하거나 이런 작은 일들을 매일 하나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매일 아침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선한 일을 하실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일 아침 눈을 뜨실 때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새로운 기회의 날이다. 어제보다 더 하나님을 가까이 만날 기회, 더 순종할 기회, 더 사랑할 기회, 더 꿈을 이룰 기회, 더 감사할 기회가 주어진 날이다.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얼마나 의미 있고 보람 있는 하루가 될까요? 네 번째로, 감사의 마음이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사를 명령하셨을까요? 그것은 감사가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바꿔줍니다. 부족한 것에 초점을 맞추던 시선을 풍성한 것으로 돌려줍니다. 문제에 집중하던 마음을 축복에 집중하게 만들어줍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치유해줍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상처받은 마음을 감사가 치유해줍니다. 시기와 질투로 어두워진 마음을 감사가 밝게 만들어줍니다. 감사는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줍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생기면 관계가 좋아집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깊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욱 친밀해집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했는데 이 기쁨은 감사에서 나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더욱 깊어집니다. 과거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기억할 때 미래에 대한 확신도 생깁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성도님은 매일 아침 감사일기를 쓰십니다. 전날 있었던 일 중에서 감사할 일들을 다섯 가지씩 찾아서 기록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감사할 일을 찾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니까 점점 더 많은 감사거리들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건강하게 잠에서 깨어난 것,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가족들이 무사한 것, 따뜻한 집이 있는 것, 이런 작은 일들까지도 모두 감사의 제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한 이후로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항상 부족한 것, 문제가 되는 것들만 보였는데 이제는 풍성한 은혜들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같은 상황인데도 전혀 다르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감사는 인생을 바꾸는 마법 같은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성도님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다. 감사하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 수 있다. 감사하다. 오늘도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다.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감사의 고백을 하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기 시작한 이후로 하루 종일 마음이 밝고 기쁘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귀찮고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새로운 감사거리들을 발견할 수 있는 기대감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고 했습니다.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제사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때 그 하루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하루가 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여, 감사는 선택입니다. 같은 상황을 보면서도 감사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를 선택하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감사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 감사가 여러분의 하루를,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네 가지 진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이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어제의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 안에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생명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건강하게 눈을 뜨고 숨을 쉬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선물입니다. 셋째, 새로운 하루가 새로운 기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기회, 더 순종할 기회, 더 사랑할 기회, 더 꿈을 이룰 기회, 더 감사할 기회가 매일 새롭게 주어집니다. 넷째, 감사의 마음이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바꾸고 마음을 치유하고 관계를 회복시키고 기쁨을 가져다주고 믿음을 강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매일 아침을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하는 축복된 시간으로 바꾸어 드렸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아침 감사 제목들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어떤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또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힘이 되는 영상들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분 중에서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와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는 축복된 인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순한 생명이 아니라 풍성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매일 아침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할 수 있는 풍성한 인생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에 감사하며 축복된 하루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분들을 위해 축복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앞으로 이분들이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주님의 새로운 자비와 은혜를 깨닫게 하시옵소서. 생명 자체가 주님의 선물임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옵소서. 매일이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기회임을 알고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감사의 마음이 이분들의 삶을 변화시켜서 항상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시옵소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힘든 상황에 처할 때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분들의 감사와 찬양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주님께 나아오게 하시옵소서. 이분들의 가정마다 매일 아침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주님의 평안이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매일 아침 눈 뜨는 것을 감사의 이유로 여기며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이 시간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하루를 맞이하게 되더라도 오늘 나눈 하나님의 진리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은 하나님의 새로운 자비가 시작되는 시간이며 생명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고 새로운 기회들이 주어지는 시간이며 감사를 통해 삶이 변화되는 시간입니다. 이 믿음으로 매일 아침을 감사와 기쁨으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감사의 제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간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내일 아침 눈을 뜨시는 순간부터 이 말씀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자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신다면 그 하루는 분명히 축복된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은혜로운 말씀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매일 아침이 감사로 시작되고 감사로 마무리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샬롬.